하나 까보죠. <clears throat> 얘 뭐지? 아, 변신 필요 없는데? 이것도 필요 없는데 그냥 이거 주지? 16개나 있어? <clears throat> 이거 한 번에 깎게요 그냥. 몇 개 나오나? 오, 진짜 다 이거만 나왔네? 괜찮아요. 어차피 저는 지금 성물이랑 또는 인형 뭐 요거 잔뜩 뽑아놔야 돼서 중복 많아요 지금. 성물 중복 그때 생전설 나왔잖아요. 이거 아직 다 합성도 안 했어. 저 나중에 할 거고. 자, 아 진짜 여기서 생전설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사신의 지배석 요거 하나 뽑아 봅시다. 요거 3개씩 깎게요. 3이라는 숫자를 좋아해서. 자, 여기서 오케이, 하나 나왔다. 하나만 더. 아, 이거 내가 delay 있어가지고 형님들 바로 못 보는구나. 나이스 샷. 나쁘지 않아요. 이게 뭐지? SP? 물방? PVP? 얘는 뭐지? 명중? <clears throat> 아, 이거 정렬하는 거 있었는데? 획득, 등급. 자, 이게 좋은 거 아니에요? 이 확률이 영웅 100%인데 제발 사신의 지배석 나오길 바래요. 제발 사신의 지배석 아니면 질투. 이거 둘 중에 하나 나오고 싶거든요. 무조건 주는 거였구나 이거. 제발 질투, 사신. 자, 하나, 둘, 셋. 제발. 아, 동그라미 아니라고. 세모나 네모 나와야 된다고. 하나, 자, 마지막 하나. 제발 원하는 거 하나만. 아! 아, 세모는 세모인데 <clears throat> 원하는 세모가 아니었어요. Reduction? 별론데 reduction.
파랑형님 어서오세요. 오늘 캐릭 사서 복귀했는데 진로를 모르겠다. 그렇군요. 우선 사냥부터 돌려보세요. 어디까지 사냥이 되는지. 얼마짜리 사셨나요? 몇 개짜리 떠오셨어요, 파랑형님? 합성해야죠. 합성해야지. 뭐야 이거? 등급. 아, 여기서 전설 하나 떠야 되는데. 270 주고 사셨어요. 다 먹었지. 사냥을 어디서 돌려야 될까? 우선은 이거 5개씩 안 할 거고. 아, 이걸 어떡하냐? 다 4개짜리네. 이거 있다. 이거 하면 합성 확률이 이건데. <clears throat> 이거 해볼게요. 똑같은 거. 망했다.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볼게요. 그냥 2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원하는 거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보라. 아, 이거 별로야. 아, 그래도 괜찮은 게 제가 쓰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보여야 되겠다. 원하는 게 진짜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어?
호호, 나오긴 했는데 원하는 게 아닌데요, 이거? 명중만 오지게 올라가네. 명중 나쁘지 않은데 이거 킵해둬야 되겠다. 근데 PVP 데미지 증가가 와 4%나 붙네. 이거 킵. 나쁘지 않네요. <clears throat> Reduction 무시랑 명중? 명중 넣어봐야지. V. 흐흐흐. 다시 한번. 아하, Reduction 무시. 아니야, 이거 별로야. V. 이거는 안 떴겠다. 아, PVP 데미지가 많이 붙긴 했는데 천천히 해보죠. 마검사는 혈맹 유니크 언제 주려나? 마검사요? 아직 멀었지 않았을까요? 내년 말 후? 어? 빨간 거 안 해도 주네? <clears throat> XX. <clears throat> 전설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아우, 사신. 아, 까비. 사신. 아, 사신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공속 이속? 별론데. 이제 하나 줄 것 같은데요, 느낌이? 똑같은 거. 에헤이. 아, 마음에 안 드는데.
X? <laughs> 진짜 원하는 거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아, 감자님, 엄마 나무가 러시 명당임. 그냥 저는 여기 와요. <laughs> 어우, MP 회복 나왔어. <laughs> 아니야, 이거 안 해. V 할 거야. 공속 필요 없어. 아, 여기서 승부수를 던져볼까? 아, 아니다. 보자. 합성 확률이 3, 2, 1? 자, 승부수를 띄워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양반은 뛰지 않는다. <laughs> 자, 영웅 두 개로 전설 도전 해볼게요. 마지막 사신 내 지배석. 아이고, 되돌아왔네. 아, 이거 괜찮은데? PVP 증가가 4%인데? 명중이 5부. 근데 명중 말고 다른 거였어야 되는데. 근거리 데미지였어야 되는데. 이걸로 쓸까? 그래, 4% 큰데? PVP 데미지 증가 4%면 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이거 하나 건졌어요. 잠깐만. 이거 저기 뭐야, 하나 사서 마무리 할게요. 이거 하나 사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에? 뭐 갑자기 이게 나왔냐? <clears throat> 명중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명중이 제가 낮은 타입은 아니라서. 우선은 근데 전설이라서 PVP, 지금 PVP 데미지 증가가 4 붙었어요. 이거 추가 옵션이. 그래서 이거 쓸 것 같아요. 아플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자, 전설 도전을 위해서 빨간 거 두 개로 갈게요. <clears throat> 제가 제일 원하는 거 사신의 지배석, 질투의 지배석. 뭐 안 뜨던 뜨던. 자, 갑니다. 아이고, 아우, 아깝다. <laughs> 아, 아깝다. 물방이네. 물방 높은데? 근데 지금 끼고 있는 이게 뭐지? 아, 이게 스턴 내성이구나. 저 끼고 있는 게. 그럼 이거 안 끼고 얘 낄게요.